요즘처럼 금리와 물가가 동시에 오르는 시기엔 한 달 예산을 세워도 뜻밖의 지출이 자주 생깁니다. 예비자금이 충분하지 않다면 작은 지출 하나에도 부담이 커지죠. 이럴 때 대출 대신 빠르고 간단하게 자금을 확보하는 방법으로 소액결제 현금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소액결제는 통신사에서 매달 일정 금액을 후불 결제 형태로 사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대부분은 온라인 콘텐츠나 온라인 쇼핑할 때 구매 수단으로 쓰이지만 이 한도를 활용해 상품권을 구입하고 현금으로 전환하는 방식도 가능합니다. 즉 매달 납부할 휴대폰 요금에 포함되는 금액을 미리 현금화해 사용하는 개념입니다. 이 방식의 가장 큰 장점은 신용 조회가 필요 없고 승인 속도가 빠르다는 점입니다. 은행이나 캐피털처럼 복잡한 심사 절차가 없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자금 공백 상황에서도 즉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상담부터 입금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10분 이내로 매우 짧습니다. 예를 들어 오늘 안에 월세를 납부해야 하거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긴 상황을 떠올려 보세요. 대출은 시간적으로 여유가 없고 주변에 부탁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럴 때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면 복잡한 절차 없이 필요한 만큼의 현금을 빠르게 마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모든 업체가 동일한 조건으로 운영되는 것은 아닙니다. 수수료율, 거래 투명성, 입금 신속도 등은 업체마다 다르므로 반드시 후기나 인증이 확인된 공식 상담 루트를 통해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정상적인 업체의 평균 수수료율은 8에서 12% 수준이며 비정상적인 개인 거래나 미등록 업체는 피해야 합니다. 또한 이용 전에는 본인 통신사의 소액결제 한도를 확인해야 합니다. 한도는 통신사별로 다르며 보통 월 30만에서 100만 원 사이로 설정됩니다. 한도 내에서 합리적으로 이용하면 부담이 크지 않지만 한도를 초과하려는 시도는 결제 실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소액결제 현금화는 단순한 급전 마련 수단이 아니라 단기 유동성 확보를 위한 전략적 금융 도구로 볼 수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적절히 활용하고 신뢰할 수 있는 채널을 통해 진행한다면 예기치 못한 금전적 공백을 현명하게 메울 수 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 방식을 통해 하루 사이 자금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복잡한 절차보다 확실한 실행을 원한다면 신뢰할 수 있는 상담을 통해 본인 상황에 맞는 최적의 방법을 확인해 보세요. 빠르게 내린 결정이 생각보다 큰 여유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급한 자금이 필요하다면 자세한 절차와 안내는 영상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다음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